오늘 공부는 길경의 시절로 들어가겠습니다. 눈썹 털을 펄럭이니 하늘과 땅이 열리고 콧구멍을 벌렁이니 산과 바다가 펼쳐져 육도윤회가 우담바라로 난발하고 생로병사가 마니보주로 쏟아져서 온 천하가 지닌 대로 상주상락이요 온 창생이 흥대로 상락아정이구나. 아느냐? 걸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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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미타요 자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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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토구나. 누이느냐? 그대가 꽃비로 내리고 그대가 꽃차를 마시구나. 하. 오늘 불조부록은 572쪽에 일상시절로 공부하겠습니다. 호암 선사께서 법좌에 앉아 말씀하시기를 밥 먹고 웃으니 해탈이요, 떡 먹고 웃으니 해탈이요, 국수 먹고 웃으니 해탈이요, 수제비 먹고 웃으니 해탈이구나 하셨다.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신고? 이 영웅이 대답하기를 물 마시고 웃으니 해탈이구나.
속몰라기를 수박 먹고 웃으니 해탈이요, 참외 먹고 웃으니 해탈이요, 무루 먹고 웃으니 해탈이요, 자두 먹고 웃으니 해탈이구나. 하.